같이 경배하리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거짓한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거짓한 성령의 불길. 참참참 들려오는 구원의 긍정소리에 모두 전파하려면 일생을 다하야. 구원은 성도 힘내고 진리로 복음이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거짓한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우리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거짓한 성령의 불길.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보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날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할 수 있다 하시기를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 마 하시고 물결 위 걸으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고 능력 준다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주저 말라 하시고 십자가를 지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능력이라 하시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나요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걸어라, 내 너를 걸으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떠나 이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단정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내 너를 어제처럼 밤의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의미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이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 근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아가 언제나 커다란 짐 되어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을 베푼 사랑 당신 버려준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을 주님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추하여 받을 사랑만 예수 한 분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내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일이라고 해도 어느 보내요. 주님 예수 발레미사 내 손잡아 주소서. 내일은 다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의 길 길이 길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 정했어요. 변치 말게 하소서. 내일은 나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구속하니 참 구주가 되시네. 순교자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받아 너도 전하세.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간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옵소서.
난이 안에서 그 저, 지금 채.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제 용서받을 수 있나요? 내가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많은 사람 찾아와서 나의 친구가 되어 아버지 영원한 사랑과 위로받지 못했다고. 예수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 위로받기 원합니다. 예수께서 누르셨네. 모자란 사랑에서 나를 바치셨네. 내 주여 죄인 다시 물입니다. 전해주나 이제는 아무 걱정 없습니다. 내 제 무거운 짐 이제 모두 다 벗네. 우리 주 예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내 주여 죄인의 구원한 감사드립니다. 나의 몸과 영혼까지 주를 위해 바칩니다. 내 주여 죄인이 구원한 감사드립니다. 나의 몸과 영혼까지 주를 위해 바칩니다. 내가 살아도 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 주 위해 죽네. 알려가 보여주며 나오라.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살아주나 주님의 것이여 저는 죽으나 저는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제가 떠나도 조종하고 이제 내가 있어 주님의 우리 예수 찬송하며 나는 가네. 저는 천사 나 아름다운 그러므로 나는
아, 죽으나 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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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아,
살아 죽으나 살아 죽으나 날 위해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